아멘. 이번 한 주간이 오늘까지가 고난 주간이죠. 지난 주일 종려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가 이제 고난 주간으로, 그리고 내일이 이제 부활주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먼저 잠시 말씀 전하기 전에, 잠시가 아니에요. 제 설교 시간에 한 50% 정도를 활용해서 고난주간 그 의미와 관련된 거를 좀 알려드리고, 지식적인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오늘 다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음을 당하신, 죽음을 자유롭게 본인이 선택하신 그 죽음을 죽으신 사건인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 거기에 대한 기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 부모님 제삿날도 지키는데, 물론 기독교인들은 이제 추도 예배, 추모하며 예배를 드리겠죠. 어떤 그런 날을 기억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이 너무 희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고난 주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그 날들을 기억하는 이 기간은 교회력으로 따지면 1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간이다, 이렇게 일컬어져 왔습니다. 많은 절기들이 있지만 정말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가장 중요한 기간이다. 그리고 이 고난주간 동안에는 무엇을 주로 우리가 묵상하느냐, 우리 그 인식을 되새기냐, 예수님의 고난, 물론 고난주간이니까 우리 고난을 묵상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셨는지, 그리고 부활까지. 이 부활은 빠뜨릴 수 없는 핵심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소망이 없죠. 그래서 부활을 다 묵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심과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과 그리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묵상을 합니다. 그런 날이에요. 그 중에서 시작을 하는 종려주일, 지난 주일이 원래 이제 종려주일이었죠. 그 종려주일은 어떤 날이냐면, 예루살렘에 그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왕을 맞이하는 그런 날이거든요. 왕을 기억하고 맞이하는 날이기 때문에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고 그분께 합당한 왕의 자리를 내가 내어드리고 있나를 사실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왕이라고 막 환호했는데 성경 기록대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왕이라고 호산나하고 외치면서 종려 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환영을 한 후에는 정작 내어드린 자리는 십자가였어요. 뭐 자리 하나 내어드린 것도 없이 바로 재판정으로 끌고 가서 십자가를 내어드리다. 이게 우리 사람들이 왕이라고 했던 예수님께 대한 대우였습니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 그 당시 사람만 비웃을 게 아니에요. 비웃을 게 아니고 오늘 나는 예수님께 예수님 왕이라고 했고 예수님 주인이라고 모셔드렸으면 어떤 자리를 내드리고 있나, 이걸 다시 한번 이 기간 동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고난주간, 이 거룩한 주간이라고 하는 이 고난주간 동안 월화수목금토 매일 그 어떤 사건, 성경에 있던 사건들을 기억을 하죠. 그 중에서도 오늘 뭐 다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도 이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 3일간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뭐 세족식 이런 것도 있었고, 그죠? 그리고 금요일 날을 주로 개신교에서도 금요일 날은 정말 기억하면서 그 여러 가지 그 행사들 하기도 하고 금식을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렇게 해요. 그런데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성금요일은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한국에 있을 때도 그 여러분이 다녔던 교회에서 뭔가 특별한 의미를 지닌 그런 시간들로 지켰을 거예요. 그런데 토요일을 의미 있게 지내본 경험은 있으세요? 토요일. 고난주간 중에 토요일. 그죠? 사실은 이 목금토 이 중에서 토요일 날은 어떤 날일까요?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어떤 날이죠? 토요일 날이? 예수님이 무슨 요일에 돌아가셨죠? 십자가 달리셨죠? 오늘 아침에 대답하기 귀찮은 그런 마음이에요. 금요일 날 십자가에 달리셨죠. 그래서 금요일 날 이제 장사됐어요. 그러니까 큐티 본문으로 따지면 어제 본문하고 오늘 본문 초반까지가 이제 금요일 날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에 장사되는 그런 기록이죠. 그러면 장사됐으면 토요일 날은 뭐 하셨습니까? 무덤에 계셨죠.
그래서 의미로 따진다면, 저도 그래서 자료를 막 찾아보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군요. 2000년 전에 제자들은 오늘 토요일 날 어땠을까? 자기가 따라다니던 스승이 이제 죽었어요. 죽어서 아직 그들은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을까? 우리는 부활을 알지만 이들은 부활을 아직 체험 못했거든요. 스승이 죽었어요. 무덤에 들어가셨어요. 어땠을까요? 제자들이. 아마 가장 인생에서 처참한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았을까요? 나 이거 스승 바르게 따라다닌 거 맞아? 이 질문도 있을 수도 있고, 아, 이거 더 이왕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 스승님 말 좀 더 잘 들을 걸, 뭐 이랬을 수도 있고. 그 토요일이 어땠을까? 어떤 분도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마 그날 제자들은 아무것도 못 먹고 있었을 거다. 입맛이 당겼겠냐. 그리고 안식일을, 토요일이 안식일이니까 안식일을 맞이하되 예수님 없는 안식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많은 일 행하셨죠. 사람 병도 고치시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안식일을 이들이 보내요. 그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 회당에 들어가면 예수님이 계셔서 뭔가를 가르치셨고, 그리고 심지어 병자들 고치시고 하던 그 장면이 있었는데 고요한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예, 예수님 입장에서는 진짜 무덤에서 안식하는 그런 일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날이 토요일이에요, 오늘. 그래서 특별히 우리 카톨릭 이쪽에서는 성토요일, 그래서 오늘 아주 중요하게 지냅니다. 오늘 아주 소중하게 지내고, 여러분 크리스마스 그러면 크리스마스 전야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 이 뜻이 내일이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밤을 아주 특별하게 보내요. 오늘 밤을 거의 부활절 수준으로 합니다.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빛을 밝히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순서를 갖습니다. 그리고 내일을 맞이하고 내일 부활 축제를 또 갖죠. 예. 그렇게 성대하게 지킵니다. 이런 것에 미루어 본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 예수님 절기를 지키는 거에 있어서의 토요일은 너무 조용하다기보다도 함부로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죠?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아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그러지 마세요. 저는 의미 있게 지키고 있거든요. 전 지금 금식 중이에요. 그런 분 계실 수도 있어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잘하고 계신 거고요. 어쨌든 오늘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진짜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셨구나. 한번 일단 다시금 기억이라도 해야 돼요. 오늘 새벽에 기도에 기억하는 이 기억을 좀 유지라도 좀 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이거를 이 생각을 하려는 사람들은 주로 하나님께만 집중하려고 소란스러운 장소를 막 피합니다. 모여서 떠들거나 하는 그런 모임도 피하고, 그다음에 게임도 중지하고, 스마트폰도 좀 내려놓는 거지. 말하자면 목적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데 있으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할 만한 환경으로부터는 떠나든지 내려놓든지, 그리고 주님을 더 묵상할 수 있는 책을 읽는다든지, 꼭 영화를 보고 싶다면 예수님과 관련된 영화를 보든지, 그리고 이렇게 나와 예배하고 가족끼리 모여 예배하고 이런 거, 또 내일 부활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그런 거, 그러면서 이제 오늘 시간을 보내는 거죠. 여러분도 참고해서 그렇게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이 예수님께서 죽고 살아나셨다는 이것이 워낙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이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에 이 고난주간 이 사건과 연결된 것을 천주교에서 많이 토요일날 주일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세례식을 지금 하더라고요. 토요일날 세례식. 저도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세례식이 왜냐하면 가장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하는 것을 상징으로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예식이거든요. 내가 예수님 안에서 정말 죽고 새로 살았습니다 하는 걸 표현하는 의식이 세례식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안 받은 사람들은 다 준비해서 세례를 받으세요. 그래서 그게 세례인데 이게 부활하고 연결이 되잖아요. 부활주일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반드시 이들이 세례를 하더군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희생하셨으니까 자기 몸을 찢어 주신 것과 같으니까 마치 출애굽 때 유월절 어린 양과도 같은 그런 것을 담당하셨다고 해서 이날을 유월절 그 어린 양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 나누어 먹던 걸 생각하기도 하고, 그래서 성찬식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때 성찬을 소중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성찬과 세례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특별히 고난주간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중요한데 이 고난주간이 그동안 참 많이 우리가 소홀히 여겼구나 하는 생각에 저도 생각을 하면서 올해는 이미 뭐 시간이 지나갔어요. 1년에 한 번밖에 안 오잖아요. 내년부터는 뭐 우리가 어느 지역에서 어떤 모양으로 있을지 모르지만 내년부터는 이 고난주간이 되면 특별히 주의를 더 기울여야 되겠다. 그래서 실제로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나 일정도 조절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얘기 듣고 보니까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여튼 옆 친구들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우리 잘 기억하자, 이렇게 좀 권면해 주시고. 네. 오늘 영상 내용이 성경적으로 아주 치밀하거나 아주 정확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짧은 시간에 그 요약 편집되어 있는 게 그냥 요 정도가 있길래 같이 나눴습니다. 시간이 좀 됐지만 그래도 오늘 말씀은 더 나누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셔야 할 정도로 우리에게 발생한 심각한 것이 죄 문제거든요. 죄. 근데 이 죄의 본질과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어서 오늘은 이 부분을 이 고난주간 이 끝에 여러분께 나눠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그 여러 우리가 보는 그 생명의 삶에 나와 있는 그 짧은 글에 있어요. 그 176페이지 보면 성경이 말하는 죄란 무엇인가요? 라는 그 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제가 늘 생명의 삶 광고하잖아요. 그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그 정도 유익한 내용을 담고 있는 월간지를 사기는 매우 힘들 거라고. 그래서 아끼지 말고 이건 사서 자기도 보고 누구 선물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유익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이 말하는 죄란 무엇인가요를 이 백충현 교수님이란 분이 요약을 해놓으셨는데, 이걸 보면서 또 하나 저도 개인적으로 도움을 받았어요. 그렇구나, 이쪽 부분의 생각을 소홀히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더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보기를 원해요. 일단 죄가 뭐냐고 할 때 우리가 봐야 되는 첫 장면은, 성경의 첫 장면은 창세기 3장이죠. 창세기 2장 3장에 나오는 우리의 그 조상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어떻게 죄를 범했느냐 하는 그 장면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창세기의 그 첫 장면에 나오는 그것을 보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답은 이런 것이었죠. 여러분에게 설명도 많이 했었어요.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그 자체가 정말 그 죄의 본질이냐 하면 그걸 따먹게 된 그 이면에는 뭐 다른 이유가 좀 있었겠냐. 여기에 착안할 때 먹지 말라는 거를 따먹었으니까 왜 먹지 말라는데도 따먹죠? 어린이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엄마가 이거 하지 마 그랬는데 왜 해요? 하고 싶어서? 하고 싶더라도 만약 엄마가 몽둥이를 들고 있으면 할까요, 안 할까요? 너 이거 먹으면 안 돼 하고 몽둥이 이만한 걸 들고 있으면 먹어요, 안 먹어요? 군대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너 하면 죽어 그러면서 고참이 이만한 몽둥이를 가지고 곁에 서 있다 그러면은 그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당연히 듣죠. 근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엄마가 하지 마 하는데 싫어 그리고 한다든가, 고참이 이거 하지 마 하는데도 싫어 한다 그러면 그 엄마하고 고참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무시하는 거죠. 진짜예요. 그 말 무시하는 거죠. 그 말 자체를 무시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씹으면 하여튼 자기 마음대로 이제 행동하는 거잖아요. 그걸 생각해서 저는 죄의 그 핵심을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태도다. 그렇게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고 있었죠. 그 정의가 틀렸다는 게 아니고요. 그런데 그렇게 만들려고 유혹했던 사탄의 말이 가지고 있었던 것에 숨어있는 독소를 그 당시는 아주 심각하게 제가 주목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가르치긴 했지만 제 마음속에 아주 심각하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행동을 하도록 유혹했던 사탄의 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탄의 말을 더 듣고 행동을 했는데 아담과 하와 부부가 그때 조언했던 사탄의 말이 가지고 있는 독소 요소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됐어요. 이 글을 보면서. 그래서 그 부분을 보기를 원해요. 창세기 3장 5절을 보세요. 창세기 3장 5절. 4절부터 볼까요? 창세기 3장 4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제 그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이 모든 걸 먹지 말라 하셨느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했을 때 뱀이, 여자가 이야기하죠. 이 먹으면 안 된다. 먹는 날에는 죽을 거라고 말씀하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3장 4절에 뱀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5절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에 독이 하나 담겨 있는데 이미 뭐 여러분들이 보고 계세요. 이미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너희 눈이 밝아져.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 부분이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하면 내가 더 뛰어난 존재가 될 것 같은 거예요. 내 상태가 지금보다 더 나은 상태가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듣고 그 선악과 보니까 뭐냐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도 보죠. 창세기 3장 6절 보세요. 자, 같이 읽어요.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야, 저거 먹으면 정말 나 좋아지겠는데. 이거를 우리 오늘날 현대판으로 생각해 보니까, 야, 저 과정을 공부하면 내가 지금보다 더 나아지겠는데. 사탄의 말을 듣고 나니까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여튼 요약하면, 야, 요걸 먹으면 혹은 이거 하면 쟤랑 사귀면 나 더 행복해지겠는데, 더 나아지겠는데, 이거예요. 내가 더 나아지겠는데. 요게 우리 죄의 본성에 심겨져 있더라고요. 사탄이 그걸 건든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실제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걸 따먹거나, 어쨌든 여기서 핵심이 하나님을 무시하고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면 자기가 더 지혜로워집니까? 안 됩니까? 자기가 더 쓸모 있는 사람이 됩니까? 안 됩니까? 거기에 해답은 이렇게 되더라고요. 로마서 3장 23절. 로마서 3장 23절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광스러운 수준으로 자라게 하기를 원하셨는데, 다시 말하면 신약에서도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목표가 있으셨죠. 에베소서 4장 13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4장 13절.
자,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여기 보면 온전한 사람을 이룬대요. 그래서 어디까지 우리 목표냐면 여기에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목표. 그리스도, 여기 시작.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기준이 높아요. 그리스도 수준으로 우리가 쫙 성장하기를 원하신대요. 이런 그림을 가지고 계셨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 성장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점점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버려지게 되죠. 하나님이 놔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람을 성장시킬 수도 없고 보호하실 수도 없어요. 버려두심에. 이거는 하나님이 버리고 싶어서 버리는 게 아니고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스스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그랬는데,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출발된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지혜도 없어지고 지식도 없어지고 마음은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이 되는 게 아니고 퇴보가 되는 거예요. 어두워지는 거예요. 총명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총명이 사라지는 것에 어떤 면에서 최고봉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은 빼버리고 내가 추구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빼버리고 저거 내가 취해서 목적 달성하면 나 지혜로워지겠는데, 나 뛰어나게 되겠는데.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혹시 교회 생활하던 학생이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야, 내가 교회만 안 다니면 1년이면 52일이 남네. 52일 동안 내가 일본어를 공부해봐. 우와, 교회 안 다녀야 지혜로워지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만일 버리게 되거나 성경을 버리게 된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어가 장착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에게서 일본어는 자기에게 남을지 모르지만 지혜와 하나님이 알기를 원하시는 지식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거로부터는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싶으셨던 목표로부터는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자녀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는, 이게 전제가 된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공부하지 말라거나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걸 저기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됩니다. 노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도 하나님을 효과적으로 대적하기 위하여 열심히 공부해요. 예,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하여 연구해요. 성경에 있는 말을 무너뜨리려고 연구를 하더라니까요. 그러므로 우리 연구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연구하고 공부하는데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는 거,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하고 그쪽 방향으로 나가는데 가만히 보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이 내 생각 가운데 없어지기 시작했다. 빨간불이 들어온 거예요. 다시 설명할게요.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는 자기를 위한 투자는 멸망을 향하는 지름길이다. 뭔가 문장이 멋있는 것 같지 않아요? 좀 더 쉬운 말로 바꾸면 이건 경계해야 될 생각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는, 야, 이거 하면 내가 좀 나아지겠는데, 이런 종류의 생각 있죠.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는, 야, 주일날마다 예배를 6개월만 빠지고 저 학원에를 가면은 내가 나아지겠는데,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눈을 똑바로 뜨고 옆에 앉은 친구에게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거 하면 내가 멋있어지겠는데 이런 생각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기 원하셨던 분이시고요. 진정한 자유, 여러분 자유 원하지 않은 자유. 자유라는 단어가 품고 있는 뜻이 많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사람들이 이해하기, 착각하기 쉬운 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킴으로 자유를 얻는다고 하니까 이해가 잘 안 돼요. 아무런 얽매임 없이 내 마음대로 막 뛰어다니면 자유로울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가 진리를 알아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 뜻대로 살아야 자유로워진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의 포로가 됩니다. 노예가 된 거예요. 죄의 노예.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죄에 묶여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먹는 거 하나도 못 끊어요. 뭐 절제할 수가 없어요. 노예가 되는 거예요. 오늘 설교 다 했어요. 다 했고요.
이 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이것이 우리를 얼마나 우리를 망가뜨렸는지, 온 인류를 다 망가뜨리고 내 삶만 망가뜨릴 뿐 아니라 내가 만나는 사람까지 다 망가뜨리고 사회도 망가뜨리니까 사람들의 힘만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곳으로부터 우리 문제를 해결하고 구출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분이 태어나셨다는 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다는 것 자체도 고난이지만 특별히 이 한 주간을 지내면서는 집중적인 그런 죽음으로 향하는 걸음을 걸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교회력으로 따지면 무덤에 계신 그런 시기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이 여러분 기억에 떠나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분 없이는 내가 지혜로워질 수 없다. 주님이 내 집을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내 집이 세워질 수 없다. 내 개인의 인생도 주님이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바르게 세워질 수 없다는 것이 내 믿음이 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주여 한번 짓고 우리 한번 기도하고 우리 자유기도 할 거예요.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 평생에 주님 주목하지 못하게 하고 나를 더 지혜롭게 할 만한 다른 것에 눈길 돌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것 위해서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